지금 우리집 보증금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라 최우선 변제 금액 안에 들어와서 안전해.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약간 오엑스 퀴즈 형식으로 한번 문제를 내볼게요. 보증금이 서울시 기준 오천오백만 원 이하면 최우선 변제 금액 안에 들어온다. O, X. 정답은 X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월세 임대차 구하는 분들께서는 오천오백만 원 안에만 들어오면 경매로 넘어갔을 때 아, 이 보증금은 문제없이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로 신탁 등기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금 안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신탁 말소나 신탁 동의서를 받아오지 않는 이상은 최우선 변제에 해당하지 않는 케이스고, 이제 또 두 번째로 등기부를 봐야 되는데, 등기부에 만약에 을구가 깨끗해요. 그러면 주택 인도와 주민등록을 한 대항력이 생기는 그 해에 해당하는 최우선 변제 금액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지금은 최우선 변제금 금액이 서울시 기준 오천오백만 원이에요. 을구가 깨끗하다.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 안에 들어오면 신탁 등기가 아닌 이상 임대차 보호법을 받으셔서 최우선 변제금 안에 들어오는 금액은 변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을구에 대항력을 갖추기 이전에 먼저 있던 저당, 근저당 같은 선순위 등기가 있잖아요. 그럼 쭉쭉쭉쭉 뭐 저, 저당 얼마, 근저당 땡 은행에서 채권 최고액 얼마, 뭐 별별 은행에서 얼마, 한 개든 두 개든 있으면 그거의 제일 을구의 첫 번째에 있는 연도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임대차에 대해서 대항력이 생기는 그 연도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최우선 변제금도 날짜를 봐야 되는데 을구의 가장 첫 번째 권리를 설정한 날짜 해당 연도를 보고 그 해당 연도의 최우선 변제 금액이 얼마였는지를 봐야 돼요. 만약에 이천십 년에 돼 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임대차 보호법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이 됐어요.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이 아니라 이 이천십 년의 기준의 최우선 변제금 안에 내 보증금이 들어가는지를 확인하셔야, 아, 내가 최우선 변제금 안에 내 보증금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내가 계약서를 쓴 해, 대항력을 갖춘 그 해만
기준으로 착각들 하셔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